아, 비행기다. 서우야, 저기 뭐야?
놀이터!
어? 우와, 우리 나중에 저리 가보자. 우와, 어? 우와, 멍멍이가 있네요. 멍멍이 안녕.
올라가고
배변에, 어, 이천십오 년에 만들었나봐.
우리 무지개 의자야.
여기에 앉을 수.
무지개 의자입니다. 와, 다대포 바다는 진짜 해운대 광안리 송정 쪽이랑 진짜 다르네요. 서해 느낌. 우와, 우와, 진우도 한번 걸어봐. 우와, 진우도 잘 걷네. <laughs> 이거? 뭔데요? 어, 검정색이. 알았어요. 아빠 들고 있을게요. 일단. 진우야, 더 들어가면 안 돼. 아. <laughs>
어, 앉았어.
어. 아니, 여기 책 빌려가지고 막 책을 보네요. 우와, 되게 잘 돼 있다. 우와, 우와, 놀이터가 있네요.
가 엄청 많아.
아, 그래?
어, 어.
조심할까? 우리 그만 타고 갈게요.
한번 봐봐.
알았어, 진우야, 출발하자, 출발. 우와! 우와! 아이고, 진짜네. 진우야. <laughs> 진우. <laughs>
부엉이, 부엉이, 아까 부엉이.
우와.
아이고야.
음, 서우 뭐 마음에 드는 책이 있나요? 블루가 잘 어울리는 어린이네요. 잉? 아, 차력 쇼, 쇼, 쇼. 아이, 어떠십니까? 아, 좋습니까? <laughs> 에.
이거 뭐야? 어떻게 했냐? 장난감 다 치워라. 이게 치는 거냐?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 무슨 산책 시켰냐? 동안 다시 왔냐? 산책하자. 두, 두 봉지.
좋은 책은 무슨 책인가요? 우당탕탕 정글.
이렇게 힘을 쓰시지요, 저 아저씨.
<laughs> 힘쓰시네요.
음?
우와, 앉아보세요. 우와.
아니.
우와, 피자다. 서훈 무슨 피자 좋아? 예.
추천드릴게요. 아,
와, 진우도 빨리 줘요. 배고파요, 빨리 주세요.
아 이거 이거 하나.
이건 먹고 싶어.
음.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엇?
이것도 근- 엄마 근데 이것도 다 돈으로 산 거야?
그럼 돈 내야지.
근데 어, 엄마가 아빠 돈 많아? 나, 나도 돈 많은데.
많지? 넌 근데 안 들?
<laughs>
모두를 위한 하나, 하나 위한 모두, 예!
예. 오늘 다대포 여행 어땠나요?
우와!
좋았나요? <laughs> 아야.